거예요. 뒤꿈치 집중하셔야 돼요. 자, 뒤꿈치를 가볍게 들어 올립니다. 삼 초, 이 초, 오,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일 초, 예, 내리시고 허리를 또 한
와, 일본에서 오신 우리 동호인도 계시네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이제 잠시 후에 공식 행사가 시작이 되는데 어제 대회는 모두 다 마쳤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런가요? 고생한 우리 동... 박수가 필요할 것 같네요.
자, 정면 밀기 하나. 앉으면서 밀어주고. 그리고 정면 보면서 샷. 오른손으로 손날 막기 하나. 그렇죠. 둘. 잘하고 계시죠?
마지막으로 다 함께 소리 질러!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여... 일, 시, 무, 시, 일, 삼, 삼, 끝, 부, 진, 디, 합.
시작은 아주 작지만 그 마음을 끝까지 지킴으로 인해서 나는 매일매일 나 자신에 대한 확신과 가치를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게 새로운 탄생과 지구 경영의 시대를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이 나와 민족과 인류를 살리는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국가대표 한국, 미국, 영국, 일본, 중국, 카타르의 국가대표들이 오르고 있습니다. 먼 길을 날아오신 해외 선수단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국제, 서울국제국학기공대회를 함께한 선수단과 동호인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세상을 함께 만들어가겠다는 다짐의 선서를 하겠습니다. 이성은 명예대회장님, 박원순 서울특별시장님, 권기선 대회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제육 회 국제 서울생활체육 국학기공대회에 참가한 선수단 일동은 국학기공의 무궁한 발전과 건강한 인류, 평화로운 지구를 위해 한마음으로 함께 할 것을 다짐합니다.